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 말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좋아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온 세상이 따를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는 영원히 기념이 될 인생이라는 마리아에 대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마리아의 헌신을 기억하신다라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 마리아의 헌신을 기억되게 하라고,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는 모든 곳에는 마리아가 한 이 일도 기념하라고, 영원히 기념이 될 인생으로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난 주간에 보니까 예수님을 위한 잔치 속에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가 있었다. 무슨 말입니까? <coughs> 저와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을 위한 잔치에 드려지는, 그리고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것에 드려졌다라는 사실, 그리고 헌신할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사실.
아멘.
저와 여러분 시간은 계속 지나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시간은 흘러 지나가는 그 시간 속에 그 시간을 기회로 잡는 걸 원합니다. 그때 세월을 아끼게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웃기는 거는요, 말을 타고 입성하지 않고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이 장면은 바로 만왕의 왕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건도 있지만은 예루살렘 성 거기에 왕 되시는 주님이 입성하신다라는 사실. 오늘 우리의 모든 부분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승리의 왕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12절에 보니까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명절은 우리 추석 명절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명절. 앞에 보니까 유월절 명절에 참여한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은 이 명절을 지키려고 온 흩어져 있던 큰 무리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왜 사도 요한이 이걸 기록했을까? 그것은 바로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왔던 이 사람들은 이 유월절 절기를 사모하면서 왔는데, 정작 예루살렘에 살았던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 절기가 그냥 형식이 되었어요. 종교적인 형식적인 그런 절기로 전락이 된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건의 모양만 남은 이들은 명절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복음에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데 오늘 반대로 여기서 등장하는 큰 무리는 명절 예배를 사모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열렬한 반응을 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갈 때 가지고 간 것이 바로 뭐냐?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13절에 보니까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종려나무 가지는 뭘 상징하느냐? 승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승리를 상징하는 나무면서 우리 주님 보고 호산나라고 찬송했습니다. 이 큰 무리들이.
자, 그러면 이 호산나라는 뜻이 뭐냐? 주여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는, 중고등부 아이들이 뭐 이 몸 찬양한다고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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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호산나 막 이렇게 하는데 뜻도 모르고 호산나네. 이 호산나란 말이 지금 주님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이들이 말한 호산나는 로마 속국에서 해방을 기대하면서 불렀던 호산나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호산나라고 찬양하면서 그 뒤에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주님의 이름으로 오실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오늘 우리의 심령에, 저와 여러분 가정에, 우리의 현장에 우리 주님이 입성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고 승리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열렬히 환영하는, 오시기를 원하는데 오실까 말까가 아니라 오시도록 열렬히 환영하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 있어야 될 것이고, 이들이 찬양했던 그 찬양을 넘어서서 우리는 영적인 찬양을 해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육의 구원을 주시도록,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삶을, 우리 육신을 구원하도록 호산나. 단순히 로마의 속국에서 해방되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부분을 찬양하는. 요즘 진원이가 보니까 성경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성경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내가 보니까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근데 그 여자친구한테 매일 편지를 써요. 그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가 이제 옛날처럼 글로 쓰는 게 아니라 카톡으로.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제대로 읽지도 못하는데 그래도 매일 정시 카톡을 이렇게 긴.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뭐죠? 지 수준에 있는 말을 하기는 그렇고 성경을 자꾸 인용해서 그래서 이제 안 보는 성경도 보고 성경도 또 묵상도 하고 어제 질문도 하고. 그러니까 어떤 질문, 이사야 53장 5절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단순히 치유냐, 치유가 아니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고. 이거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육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다. 어마어마한 말씀이네. 그렇게 그래, 어마어마한 말씀인데 어마어마하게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분명히 보니까 뭐 어제는 또 찬양 가사도 또 적어가지고 내한테 보내가지고 좀 읽어보고 뭐 평가를 해보고 그래서 저 누나 보고 또 찬양 가사에 곡 붙여가지고 뭐 이렇게 부르고 막 흥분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 왜 <clears throat> 여자친구 때문에 성경을 읽고 있다 이렇게 느꼈냐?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혼자 좋아했던 그 아이가 백혈병이 걸려가지고 수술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그 아이를 놓고 기도하겠다라고 편지를 쓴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 편지에 저도 안 믿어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 구절도 생각나요. 요한 1서 5장 14절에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줄 알고 기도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난생 처음으로 누나 교회 가서 금요 기도를 했다니까. 토요일 날 수술하는데 금요일 날 제가 기도하러 가서 제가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눈물 안 흘리던 제가 그 친구 놓고 기도하면 눈물 콧물 뒤범벅이 돼가지고 그렇게 막 살려달라고. 그래서 수술 잘 돼가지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 네. 그 이후로 끝이요. <laughs> 그리고 왜 이게 여자 때문에 그런지라고 느끼냐면 그 친구 말고 제가 유일하게 편지를 딱 두 번 썼는데 그 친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집사람하고 고등학교 때 만났으니까 집사람한테 편지를 내가 썼을 때 열 몇 장 썼거든요. 근데 그 열 몇 장을 썼는 내용이 뭐냐? 66권 속에 나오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laughs> 그걸 적고 제일 끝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이제 적고 그 편지가 지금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생각이 나더라고. 아, 참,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제가 메시지하면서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 친구 한 명에 대해서 집중하지만은 금요일날 철야 마치고 와서 제가 상담을 지 나름대로는 상담을 누나한테도 하고 누나한테 얘기하는 거를 또 진산이 형아가 옆에서 듣고 또 피드백을 또 주는 내용을 내가 듣고 나도 피드백을 주고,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여자친구가 되게 힘들어하는데 거기에 막 지 나름대로 막 위로하는 그리고 막 격려도 하고 막 이런 메시지들을 막 글로 했는 걸 쭉 읽더라고. 근데 나름대로는 막 지가 뭐 기도하겠고 뭐 힘내라 하고 뭐 지가 뭐 이렇게.
내가 그걸 듣고 제가 뭐라고 제가 얘기를 했냐면, you의 메시지를 하지 말고 I 메시지를 해라. 네가 힘들고 네가 뭐 이렇게 했지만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겠고 뭐 이런 얘기 말고, 나는 오늘도 철야 예배를 드리지 이렇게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말씀을 듣고 찬양하다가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은혜를 주셨다. I 메시지를 해라. 그럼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셔. 내한테 역사하신 하나님 역사하실 거다. 근데 왜 I 메시지를 안 하느냐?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간섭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그거를 조절시키는 얘기를 하고 돌아와서 제가 잠자리 누웠는데 한마디를 더 하고 누웠어야 되는데 아, 타이밍이 지나간 거예요. 이제 그게 뭐냐? 그 아이 한 명을 이제 그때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뭔 얘기를 했냐면 굉장히 중요한 말을 했어요. 주님, 진원이가 그 다음 또 질문을 했어요. 그게 어떤 질문이냐면, 오늘 왜 이런 얘기 나오지? <laughs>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걸리는 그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자친구를 생각하는 생각보다 생각이 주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보다 더 많은 거예요. 거기에 대한 눌림, 찔림, 이게 이제 있다라고. 그때 제가 했는 말이거든요. 뭔 얘기를 했냐면, 주님을 제껴놓고 여자친구를 생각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여자친구를 생각해요. 그러면 달라질 것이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해야 될 말을 내가 못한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주님과 함께 그 친구를 생각하면 그 친구 인생을 놓고 깊이 묵상하면요, 거기에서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그게 바로 뭐냐? 주님과 함께 생각하면 그 자체가 뭐죠? 응답이라. 근데 주님과 함께 생각하지 않고 주님 놔두고 그 친구를 생각하면 그거는 분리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주님과 함께 생각해라 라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오늘 이 우리의 삶 전체에 영육간의 구원을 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는 승리하신 그리스도로 우리도 승리할 걸 기대하면서 이 찬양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4절의 두 번째입니다. 섬김의 왕이신 그리스도.
14절에 보니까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타고 보고 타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를 보고 타셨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9절에 보니까 이 나귀 새끼가 미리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 보고 사실은 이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타고 오실 그 나귀 새끼가 미리 준비되어 있는데 결국 뭘 말하느냐? 언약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 나귀 새끼를 준비한 그 사람, 준비된 나귀 새끼였다. 언약 성취를 위해서. 그러면서 말하냐? 혹시 그 나귀의 주인이 뭐 때문에 가지고 가느냐라고 물으면 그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라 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주께서 서시겠다. 주님이 서시겠다라고 할 때 이 나귀를 내어줬던 그 사람이 기쁨으로 내줬어요. 억지로가 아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께서 군림의 상징인 말을 타고 오시지 않았다는 사실. 말을 타고 오시지 않고 평화의 상징인, 오늘 여기 평화 자매도 오늘 왔는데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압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강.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니까 천사들의 소식에 뭐라 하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결국 뭐지요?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데 나귀 중에서도 새끼를 타신 것은 뭘 말하느냐? 평화와 함께 겸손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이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안 나와 있지만은요, 다른 복음서에는 말하냐, 사람들이 한 번도 타지 않는 새끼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한 번도 타지 않는 이 새끼에 여기에 주님이 타셨다는 사실. 주님이 어떻게 섬기셨느냐? 바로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와 부활로 저와 여러분을 섬겨주셨다.
주님의 섬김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고 참된 해방과 평화를 얻도록 하셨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 주님이 섬겨셨던 그 모습과 함께 주님을 섬겼던 나귀 새끼, 그 나귀 새끼를 내어줬던 그 사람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드려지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말씀을 성취하신 그리스도입니다. 15절에 보니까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도다. 자, 이 말씀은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겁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겸손하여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을 말씀했어요. 결국 뭘 말합니까? 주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것은 예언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온의 딸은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 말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평화를 가지고 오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 마태복음 21장 7절 8절에 보니까 많은 무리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벗고 그 겉옷을 나귀 위에 얹고 나머지 겉옷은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그 길에 자기의 그 겉옷을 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겉옷이 뭐냐? 이 겉옷은 뭘 상징하느냐? 저와 여러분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겉옷. 이 겉옷을 우리 주님께 드리는, 나귀 새끼를 드렸던 것처럼 또 그 위에 겉옷을 얹었고 폈던 것처럼 겉옷을 드리는, 뭘 말합니까? 말씀을 성취하시는 것과 이 겉옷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말씀의 성취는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겉옷을 벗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현장에서 확인하고 그 말씀의 성취에 저와 여러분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겉옷을 벗어야 됩니다.
아멘.
말씀 성취를 위해서 삶의 겉옷을 드리는 작은 실천이 있어요. 제자들이 처음에는 16절에 깨닫지 못했지만 후에는 깨닫게 됐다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영광을 얻으신 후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부분이 말씀 성취를 위한 것이 되도록 우리의 삶의 겉옷을 주님께 내드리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뭡니까? 온 세상이 따를 그리스도. 자, 이 제목은 오늘 19절에 바리새인들의 고백 속에서 나온 겁니다. 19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너희의 하는 일이 쓸데없단 말이 무슨 말이죠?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는 그 일이 쓸데없다는 겁니다. 왜냐? 지금 예수를 죽이려고 하면 할수록 온 세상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는 이 고백. 이 고백이요, 자신들도 모르고 한 고백. 웃깁니다. 지난주, 저지난주 2주 전에는 대제사장 가야바가 지정신 아닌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또 오늘 본문에는 바리새인들이 자신들도 모르는 고백을 사도 요한이요, 이걸 인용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불신자가 하는 그 고백 속에도 결국 무슨 말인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말들이 있다. 그래서 성령으로 하게 된 이 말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을 넘어서 전 세계 가운데 역사하실 만왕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계속 확산될 것을 이들의 말을 통해서 성취되는, 이 말대로 그대로 성취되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렇죠? 온 세상이 따를 그리스도라는 이 중요한 고백이 오늘도 지금도 계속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전도와 선교에 사실적으로 동참하는 이런 하나님 역사. 그래서 오늘부터 온 세상이 따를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따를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 되시는 승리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주인으로 영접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섬김의 왕이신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성취하신 그 그리스도 앞에 말씀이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의 겉옷을 주님께 드리는 작은 실천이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부분이 말씀 성취의 역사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넘어서 전 세계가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이 말씀의 성취 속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도록 전도와 선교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물질 드렸습니다. 정말 가정마다 생업마다 흑암의 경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사실적인 복음과 전도와 선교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경제의 누수가 차단되게 하시고 전도와 선교에 우리의 후손이 있을 만큼 하나님 우리의 경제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